여러분, 잠깐만 멈춰 서서 생각해 보시겠습니까? 예순다섯 해를 살아오는 동안 정말로 잘 살아왔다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으십니까? 오늘 이 질문이 마음 한구석을 찌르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어쩌면 불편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질문은 우리 모두가 한 번쯤은 마주해야 하는 진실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단순한 위로가 아닙니다. 화려한 성공담도 아닙니다. 이것은 칠십 회, 팔십 회를 살아온 우리 선배 세대들이 겪은 진짜 이야기입니다. 그분들의 삶을 통해 우리는 배울 수 있습니다. 무엇이 진짜 중요한 것인지를요. 흔히들 말합니다. 잘 살았는지는 통장 잔고로 알 수 있다고, 자식이 몇 명이고 어디 살고 있는지로 판단할 수 있다고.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칠십 회가 넘어서도 여전히 그 기준이 유효할까요? 오늘 제가 말씀드릴 일곱 가지 기준은 돈으로 살 수 없는 것들입니다. 하지만 이것들이 없으면 아무리 많은 재산이 있어도 행복할 수 없습니다. 이것들이 있으면 비록 가난해도 당당하게 살 수 있습니다. 경기도 수원에 사는 일흔여덟 살 김할머니를 만났을 때의 일입니다. 그분은 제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젊었을 때는 내가 뭘 가졌는지가 중요했어요. 집이 몇 채고 통장에 돈이 얼마고 자식들이 어디 살고. 그런데 이 나이 되니까 달라지더라고요. 이제는 내가 뭘 가졌느냐가 아니라 누가 내 곁에 남아있느냐가 중요해요. 그 말씀을 들었을 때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맞습니다. 노년의 행복은 소유가 아니라 관계에서 옵니다. 물질이 아니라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은 알게 되실 겁니다. 내가 정말 잘 살아왔는지 아니면 중요한 것들을 놓치고 살았는지를요. 그리고 아직 늦지 않았다면 지금부터라도 무엇을 해야 하는지를요. 자, 그럼 지금부터 하나씩 천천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기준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크든 작든 내 이름으로 된 집 한 채가 있습니까? 어떤 분들은 이렇게 말씀하실 겁니다. 집이 뭐 그리 중요해? 사람이 중요하지. 물론 맞는 말씀입니다. 하지만 노년에 집이 없다는 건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훨씬 더 절박한 문제입니다. 집은 단순히 잠자는 공간이 아닙니다. 특히 예순다섯이 넘어서면 집은 존재의 증명입니다. 내가 이 세상에 뿌리를 내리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칠십이 넘어서 월세집을 구한다는 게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를. 집주인들은 노인 세입자를 꺼립니다. 혹시 갑자기 쓰러지거나 돌아가시면 어떻게 하나 걱정하기 때문입니다. 설령 집을 구한다 해도 젊은 사람들보다 훨씬 비싼 보증금과 월세를 요구받습니다. 그리고 매달 월세 걱정을 하며 집주인 눈치를 보며 언제 나가라고 할지 모르는 불안 속에서 살아야 합니다. 하지만 내 이름으로 된 집이 있다면 어떨까요? 아무도 나를 쫓아낼 수 없습니다. 눈치 볼 필요도 없습니다.
그 안에서 나는 주인입니다. 이 심리적 안정감이 얼마나 소중한지 집 없이 노년을 보내본 분들만이 압니다. 서울 도봉구에 사는 일흔두 살 서영자 씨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서 씨는 젊은 시절 남편의 사업 실패로 집을 잃었습니다. 그 후로 삼십 년 넘게 월세집을 전전했습니다. 낮에는 식당에서 일하고 밤에는 청소 일을 했어요. 주말에는 좌판 장사까지 했죠. 그렇게 벌어서 아이들 학비 내고 월세 내고 나면 한 푼도 남지 않았어요. 서 씨는 말합니다. 가장 힘들었던 건 돈이 아니라 마음이었다고. 언제 나가야 할지 모른다는 불안감이요. 이사 갈 때마다 짐 싸는 게 너무 서러웠어요. 내 집 한 채만 있었어도 이렇게까지 힘들지는 않았을 텐데. 하지만 예순네 살이 되던 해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났습니다. 정부 지원으로 작은 임대 아파트를 분양받을 수 있었던 겁니다. 평생 모은 천만 원을 보태서 처음으로 자기 이름이 적힌 등기부등본을 손에 쥐었습니다. 이사 오던 날 문 앞에서 한참을 울었어요. 드디어 내 집이 생겼구나. 이제 아무도 나를 쫓아낼 수 없구나. 그 생각에 가슴이 벅차올랐죠. 지금 서 씨는 말합니다. 집이 크고 작은 건 중요하지 않다고. 그 안에 내가 편히 쉴 수 있고 아무 눈치 안 보고 살 수 있다면 그것만으로도 충분하다고. 반대로 경기도 안양에 사는 일흔다섯 살 박할머니는 다른 삶을 살고 있습니다. 평생 월세로만 사셨습니다. 젊었을 때는 집값이 너무 비싸서 엄두를 못 냈고 나이 들어서는 이제 와서 집을 사봤자 뭐하나 싶었답니다. 하지만 칠십이 넘어서면서 상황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살던 집에서 갑자기 나가라는 통보를 받았습니다. 재개발 때문이었습니다. 새 집을 구하려 해도 나이가 많다는 이유로 번번이 거절당했습니다. 겨우 구한 집은 월세가 구십만 원이나 되었습니다. 박 할머니의 연금은 팔십만 원뿐이었는데 월세만으로도 부족한 상황이 된 겁니다. 자식들이 매달 돈을 보태줘야 해요. 처음엔 미안해서 거절했는데 어쩔 수 없더라고요. 자식들도 각자 살기 바쁜데 늙은 부모 월세까지 대주려니 얼마나 힘들겠어요. 박 할머니는 말합니다. 집 한 채만 있었어도 이런 고생은 안 했을 거라고. 평생 모은 돈들이 인플레이션으로 가치가 떨어져서 이제는 전세금도 마련하기 어렵다고. 여러분, 이 두 분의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무엇을 느끼셨습니까? 집 한 채의 유무가 노년의 삶을 얼마나 크게 바꾸는지 아시겠습니까? 물론 집이 전부는 아닙니다. 하지만 집이 있느냐 없느냐는 노년의 안정감을 좌우하는 가장 기본적인 조건입니다. 집이 있으면 든든합니다. 갑자기 큰 돈이 필요할 때 담보대출을 받을 수 있습니다. 최악의 경우 팔아서 현금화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선택권이 있다는 것 자체가 엄청난 심리적 여유를 줍니다.
게다가 요즘은 주택연금이라는 제도도 있습니다. 집을 담보로 맡기고 매달 연금을 받으면서도 계속 그 집에서 살 수 있습니다. 죽을 때까지 내 집에서 살면서 생활비도 받는 겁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자식들과의 관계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부모님께 집이 있으면 자식들의 태도가 확실히 다릅니다. 경제적 부담을 덜어준다는 안도감도 있고 나중에 상속받을 수 있다는 기대감도 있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집이 없으면 자식들이 부모님의 주거비까지 책임져야 한다는 부담을 갖게 됩니다. 그리고 이런 경제적 부담은 아무리 효자 효녀라도 관계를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그러니 만약 지금 여러분이 내 이름으로 된 집 한 채를 갖고 계시다면 그것만으로도 여러분은 정말 잘 살아오신 겁니다. 아무리 작아도 아무리 낡아도 그 집은 여러분의 노년을 지켜주는 든든한 성입니다. 하지만 만약 아직 집이 없으시다면 지금이라도 준비하셔야 합니다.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른 때입니다. 작은 집이라도 전세라도 뭔가 준비를 시작하세요. 집 한 채. 그것이 예순다섯 이후 삶의 첫 번째 기준입니다. 두 번째, 국밥 한 그릇을 편하게 나눠 먹을 친구 한 명이 있습니까? 나이가 들수록 친구는 줄어듭니다. 한때는 전화 한 통이면 모이던 사람들이 하나 둘씩 사라집니다. 어떤 이는 병원에 계시고 어떤 이는 요양원에 계시고 어떤 이는 이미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그래서 노년에 진짜 친구가 한 명이라도 있다는 건 정말 큰 축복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진짜 친구란 비싼 식당에서 만나는 사람이 아닙니다. 국밥집 한켠에서 마주 앉아 아무 말 없어도 편한 그런 사람입니다. 경북 상주에 사는 일흔네 살 정영구 씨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정 씨에게는 오십 년 지기 친구가 한 명 있습니다. 초등학교 동창인 강동윤 씨입니다. 매주 토요일 낮 열두 시 두 분은 단골 국밥집에서 만납니다. 주문은 말할 것도 없습니다. 주인 아주머니가 묻습니다. 두 분 똑같이요? 국밥 둘, 깍두기 한 접시, 사이다 하나. 이 구성이 십 년째 바뀌지 않았습니다. 처음에는 건강 이야기로 시작해요. 어깨가 아프다, 무릎이 아프다, 병원에서 주사 맞았다. 그런 이야기들이죠. 요즘은 손주 자랑도 하고 가끔은 아내와의 오래된 다툼 이야기도 해요. 재미있는 건 어느 날은 한마디도 하지 않고 그냥 밥만 먹다 일어난 날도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도 괜찮았습니다. 이 나이엔 말도 사치예요. 그냥 그 자리에 앉아만 있어도 위로가 돼요. 옆에 누군가 있다는 것만으로도요. 정 씨는 말합니다. 비싼 음식보다 국밥 한 그릇 앞에서 더 오래 이어지는 관계가 진짜 우정이라고. 말없이도 눈빛만 봐도 아는 사이, 그런 친구가 곁에 있다면 결코 외롭지 않다고. 두 분은 함께 등산도 하고 바둑도 두고 가끔 여행도 다닙니다. 심지어 두 분의 자녀들까지 아버지들 우정이 부럽다며 감탄할 정도입니다. 하지만 모든 사람이 이런 친구를 갖는 건 아닙니다.
일흔일곱 살 최할머니의 이야기를 들어보시겠습니까? 젊었을 때는 사교성이 좋았어요. 아는 사람도 많았고요. 하지만 대부분 표면적인 관계였어요. 속마음을 나눌 만큼 깊은 친구는 없었죠. 최할머니는 말합니다. 친구 많으면 뭐해요? 진짜 친구는 없는데. 남편이 돌아가신 후 혼자가 된 최할머니는 더욱 고립되기 시작했습니다. 자식들은 각자 바쁘고 이웃들과는 인사 정도만 나누는 사이였습니다. 하루 종일 티비만 봐요. 말할 사람이 없으니 말수가 점점 줄어들더라고요. 가끔 동네 경로당에 나가지만 거기서도 서로 험담만 하니까 오히려 스트레스만 받고 와요. 가장 힘들었던 건 갑자기 쓰러져서 병원에 갔을 때였습니다. 연락할 사람이 마땅치 않아서 혼자 응급실에서 밤을 새워야 했습니다. 그때 생각했어요. 내가 죽어도 아무도 모를 것 같다고. 그 생각을 하니 너무 무서웠어요. 여러분, 이 두 분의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무엇을 느끼셨습니까? 친구가 있느냐 없느냐가 노년의 삶을 얼마나 크게 바꾸는지 아시겠습니까? 노년의 외로움은 단순히 혼자 있다는 게 아닙니다. 마음을 나눌 사람이 없다는 게 진짜 외로움입니다. 아무리 자식이 많아도 아무리 가족이 화목해도 또래 친구와 나누는 대화는 다릅니다. 같은 시대를 살아온 사람만이 이해할 수 있는 깊이가 있습니다. 어린 시절 추억부터 젊었을 때의 고생, 자식 키우느라 힘들었던 이야기, 이런 것들을 편하게 나눌 수 있는 친구. 그런 친구가 한 명이라도 있다면 여러분은 정말 잘 살아오신 겁니다. 그런 친구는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젊었을 때부터 꾸준히 관계에 투자해야 합니다. 상대방의 처지를 이해하고 배려하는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무엇보다 자신도 좋은 친구가 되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친구란 받기만 하는 관계가 아니니까요. 서로 주고받으며 함께 나이 들어가는 겁니다. 만약 지금 여러분 곁에 그런 친구가 한 명이라도 있으시다면 정말 감사한 일입니다. 그 친구를 소중히 여기세요. 자주 연락하고 자주 만나세요. 하지만 만약 그런 친구가 없으시다면 지금이라도 만들기 위해 노력하세요. 동네 경로당이나 복지관 프로그램에 참여해보세요. 취미 모임에 나가보세요. 먼저 다가가고 먼저 마음을 여세요. 국밥 한 그릇을 편하게 나눠 먹을 친구. 그것이 예순다섯 이후 삶의 두 번째 기준입니다. 세 번째, 자식이 가끔이라도 안부 전화를 걸어오고 밥 한 끼를 대접하겠다고 하십니까? 많은 부모들이 자식에 대해 이렇게 말합니다. 요즘 애들은 다 바빠. 나도 젊었을 때 부모님께 잘 못했는데 우리 애들한테 뭘 바라겠어? 하지만 속으로는 섭섭합니다. 전화 한 통이 그렇게 어려운 일일까? 일 년에 한두 번 만나서 밥 먹는 게 그렇게 힘든 일일까? 여기서 중요한 건 자식이 얼마나 자주 연락하느냐가 아닙니다. 자식이 마음에서 우러나와 부모를 챙기느냐 아니면 의무감으로 하느냐가 중요합니다. 부산 사하구에 사는 일흔 살 황남순 씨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황 씨는 평생 식당 일을 하며 두 자녀를 키웠습니다. 오전 다섯 시에 가게 문 열고 저녁 열 시에 마감하는 날들이 삼십 년 넘게 이어졌어요. 아이들이 대학 가고 취직하고 결혼할 때까지 단 하루도 쉬지 않았죠. 하지만 자식들이 독립한 후에는 연락이 뜸했습니다.
일 년에 명절 때나 한두 번 얼굴을 보는 게 전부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칠십이 넘은 황 씨에게 큰아들이 전화를 걸었습니다. 엄마, 이번 주말에 고기 먹으러 가요. 제가 예약했어요. 그날 저녁 황 씨는 처음으로 자식이 사주는 밥상 앞에 앉았습니다. 삼겹살이 구워지는 소리보다 더 따뜻했던 건 아들이 손수 물을 따라주며 한 말이었습니다. 엄마, 그동안 너무 고생하셨어요. 황 씨는 말합니다. 그 한마디에 삼십 년 설거지가 다 씻겨 내려가는 기분이었어요. 그 후로 아들은 한 달에 한 번씩은 꼭 연락합니다. 어머니 건강은 어떠신지, 필요한 건 없으신지 물어봅니다. 가끔은 직접 찾아와서 함께 식사도 합니다. 황 씨는 말합니다. 많은 걸 바라는 게 아니에요. 그냥 가끔이라도 생각해준다는 게 느껴지면 그것만으로도 행복해요. 하지만 모든 부모가 이런 행복을 누리는 건 아닙니다. 일흔일곱 살 김 여사의 이야기를 들어보시겠습니까? 나는 평생 자식들 위해 살았어요. 내 옷 한 벌 사는 일도 뒤로 미루고 자식들 학원비, 등록금에 모든 걸 쏟아부었죠. 하지만 자식들이 성공하고 독립한 후에는 김 여사를 찾는 발길이 뜸해졌습니다. 전화를 해도 나중에 다시 연락드릴게요라는 말만 되풀이됩니다. 명절에도 안 와요. 바쁘다고 친구들 만나야 한다고. 나는 뭐예요? 나도 사람인데. 김 여사는 말합니다. 내가 뭘 잘못했나 싶어요. 이렇게까지 헌신했는데 이게 돌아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두 분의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무엇이 다른지 아시겠습니까? 황 씨는 자식에게 감정을 표현했습니다. 그동안 힘들었다, 섭섭했다, 보고 싶다. 이런 말들을 솔직하게 했습니다. 반면 김 여사는 평생 참기만 했습니다. 섭섭해도 말하지 않고 힘들어도 내색하지 않았습니다. 자식들이 알아서 챙겨주기를 기다렸습니다. 하지만 자식들은 모릅니다. 부모님이 말씀하지 않으면 괜찮으신 줄 압니다. 바쁜 일상에 치여 살다 보면 부모님 생각이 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감정 표현이 중요합니다. 보고 싶다, 외롭다, 내 목소리가 듣고 싶다. 이런 말들을 하셔야 합니다. 창피한 게 아닙니다. 부모도 사람입니다. 감정 있고 외로움을 느낍니다. 그리고 자식이 뭔가 해줬을 때는 고마움을 표현하세요. 덕분에 기뻤다. 내가 와서 얼마나 좋았는지 모른다. 이런 말들이 자식의 마음을 움직입니다. 만약 지금 여러분의 자식이 가끔이라도 안부를 묻고 밥 한 끼를 사겠다고 한다면 여러분은 정말 잘 살아오신 겁니다. 그것은 여러분이 자식을 사랑으로 키웠고 좋은 관계를 유지해왔다는 증거입니다. 하지만 만약 자식과의 관계가 소원하다면 지금이라도 대화를 시도해보세요. 먼저 전화를 걸어보세요. 먼저 마음을 여세요. 자식과의 오해 없는 관계. 그것이 예순다섯 이후 삶의 세 번째 기준입니다. 네 번째, 연금이 많든 적든 기본 생계는 충분합니까? 돈이 전부는 아닙니다. 하지만 돈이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게 현실입니다.
특히 노년에는 경제적 독립이 곧 자존심이고 자유입니다. 경기도 용인에 사는 일흔한 살 조 할아버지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조 할아버지는 평생 공무원으로 근무하셨습니다. 많은 돈을 벌지는 못했어요. 하지만 성실하게 연금을 준비했죠. 개인연금과 공무원 연금을 합쳐서 월 이백오십만 원 정도 받아요. 큰 돈은 아니지만 조 할아버지 부부에게는 충분한 생활비입니다. 젊었을 때부터 검소하게 살았어요. 자식들 독립한 후에는 작은 아파트로 이사해서 관리비도 줄였고요. 매달 기본 생활비 백팔십만 원, 의료비와 용돈으로 칠십만 원. 딱 맞아떨어져요. 조 할아버지는 말합니다. 돈이 많지는 않지만 부족하지도 않아요. 자식들에게 부담 주지 않고 살 수 있어서 감사해요. 더 놀라운 건 조 할아버지가 매달 소액이지만 적금도 넣고 계시다는 점입니다. 혹시 모를 큰 병에 대비해서라고 하십니다. 돈이 많아서 행복한 게 아니에요. 필요한 만큼 있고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는 게 행복이에요. 조 할아버지 부부는 일주일에 한 번씩 외식도 하고 가끔 친구들과 여행도 다니며 활기찬 노후를 보내고 계십니다. 하지만 모든 노인이 이렇게 여유롭게 사는 건 아닙니다. 일흔세 살 한 할머니의 이야기를 들어보시겠습니까? 평생 자영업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 연금 준비를 제대로 못했죠. 국민연금도 중간에 끊어져서 월 삼십만 원 정도만 받아요. 기초연금 삼십이만 원을 합쳐도 월 육십이만 원이 전부예요. 이 돈으로는 기본적인 생활도 어렵습니다. 월세 사십만 원을 내고 나면 생활비로 이십이만 원밖에 남지 않습니다. 이 돈으로 식비, 의료비, 각종 공과금을 해결해야 해요. 턱없이 부족하죠. 결국 자식들이 매달 오십만 원씩 보태줘야 겨우 생활이 가능해요. 하지만 자식들도 각자 경제적 부담이 있어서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자식들에게 짐이 되는 것 같아서 죄송해요. 차라리 빨리 죽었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들어요. 한 할머니는 말합니다. 병원에 가야 할 일이 있어도 돈이 아까워서 참고 지내다가 병을 키우는 경우가 많다고. 젊었을 때 연금이나 노후 준비를 제대로 했어야 했는데 그때는 그런 생각을 못했어요. 여러분, 이 두 분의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무엇을 느끼셨습니까? 경제적 안정이 노년의 삶을 얼마나 크게 바꾸는지 아시겠습니까? 돈이 많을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최소한의 경제적 안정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래야 자존심을 지킬 수 있고 자식들에게 부담을 주지 않을 수 있습니다. 경제적 독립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게 아닙니다. 젊었을 때부터 차근차근 준비해야 합니다. 국민연금을 성실히 납부하고 개인연금이나 퇴직연금을 준비하고 부동산이나 예금 등으로 노후 자금을 마련해야 합니다. 또한 소비 습관도 중요합니다. 젊었을 때부터 검소하게 살고 저축하는 습관을 들이면 적은 수입으로도 충분히 생활할 수 있습니다. 만약 지금 여러분이 기본 생계를 유지할 수 있는 수입이 있으시다면 여러분은 정말 잘 살아오신 겁니다.
돈이 많고 적음이 중요한 게 아니라 걱정 없이 살 수 있느냐가 중요합니다. 하지만 만약 경제적으로 어려우시다면 지금이라도 도움을 청하세요. 정부 지원 제도나 복지 프로그램을 알아보세요. 혼자 끙끙 앓지 마시고 주변의 도움을 요청하세요. 기본 생계 유지. 그것이 예순다섯 이후 삶의 네 번째 기준입니다. 다섯 번째, 건강한 두 팔과 두 다리가 있습니까? 당연한 소리처럼 들리시나요? 하지만 칠십이 넘으면 이게 얼마나 큰 축복인지 깨닫게 됩니다. 주변을 둘러보세요. 휠체어에 의존하거나 지팡이 없이는 걸을 수 없는 분들이 얼마나 많은지, 그런 분들을 보면서도 여전히 자신의 다리로 걸을 수 있다면 여러분은 정말 큰 복을 받으신 겁니다. 건강한 팔다리가 있다는 건 스스로 화장실에 갈 수 있다는 뜻입니다. 남의 도움 없이 식사할 수 있고 옷을 입고 벗을 수 있고 씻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이런 기본적인 일상생활이 가능하다는 것, 그것만으로도 존엄성을 지킬 수 있습니다. 일흔여섯 살 김할아버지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김할아버지는 젊었을 때부터 운동을 좋아하셨습니다. 은퇴 후에도 꾸준히 건강관리를 했어요. 매일 아침 한 시간 동안 뒷산을 오르고 오후에는 헬스장에서 근력 운동을 해요. 놀라운 건 김할아버지가 아직도 자전거를 타고 시장에 장을 보러 다니신다는 점입니다. 손자와 함께 축구공을 차고 손녀와 계단 오르기 경주를 할 정도예요. 내 또래 친구들이 대부분 지팡이를 짚고 다니는데 나는 아직 맨몸으로 어디든 갈 수 있어서 정말 감사해요. 김할아버지는 동네 도움이 필요한 노인들을 위한 봉사활동도 하십니다. 몸이 불편한 할머니들의 집에 가서 전구도 갈아주고 무거운 물건도 옮겨드립니다. 몸이 건강하니까 남도 도울 수 있어요. 이게 얼마나 큰 기쁨인지 몰라요. 하지만 모든 노인이 이렇게 건강한 건 아닙니다. 일흔두 살 박 할머니의 이야기를 들어보시겠습니까? 삼 년 전에 뇌경색으로 쓰러졌어요. 그 후로 왼쪽 팔다리에 마비가 왔죠. 오른쪽은 움직일 수 있지만 왼쪽은 전혀 힘을 쓸 수 없어요. 박 할머니는 휠체어 없이는 이동이 불가능합니다. 식사나 옷 입기 같은 기본적인 일상생활도 혼자서는 어렵습니다. 예전에는 집안일도 혼자 다 하고 시장에도 자유롭게 다녔는데 이제는 화장실 가는 것도 누군가 도와줘야 해요. 아프니까 사람이 작아져요. 가장 힘든 건 정신적 충격입니다. 내가 이렇게 폐인이 될 줄 몰랐어요. 차라리 죽었으면 좋겠다는 말을 자주 해요. 자녀들은 번갈아가며 할머니를 돌보지만 이십사 시간 간병은 현실적으로 어려워서 요양보호사를 고용해야 했습니다. 이로 인한 경제적 부담도 만만치 않습니다. 젊었을 때 운동 좀 하고 건강관리를 했어야 했는데 그때는 몰랐어요. 여러분, 이 두 분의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무엇을 느끼셨습니까? 건강한 팔다리의 중요성을 느끼시겠습니까? 같은 칠십 대라도 신체 건강 상태에 따라 삶의 질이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건강한 팔다리가 있으면 무엇이든 할 수 있지만 없으면 모든 것이 제한됩니다. 건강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젊었을 때부터 꾸준한 운동과 건강관리가 필요합니다.
금연, 금주, 규칙적인 생활, 균형 잡힌 식사, 스트레스 관리 등이 모두 중요합니다. 만약 지금 여러분이 두 팔 두 다리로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다면 여러분은 정말 큰 복을 받으신 겁니다. 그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 계속 노력하세요. 건강한 몸. 그것이 예순다섯 이후 삶의 다섯 번째 기준입니다. 여섯 번째, 충분히 살았다고 느껴지십니까? 이건 정말 깊은 질문입니다. 나이가 많고 적음의 문제가 아닙니다. 내가 살아온 삶에 대한 만족감의 문제입니다. 칠십팔 살 문 할머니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문 할머니는 한국전쟁을 겪으며 어려운 시절을 보내셨습니다. 세 자녀를 모두 대학까지 보내고 각자의 길을 갈 수 있도록 뒷바라지했어요. 남편과는 오십 년을 해로하며 금슬 좋게 지냈고요. 문 할머니는 말합니다. 내 인생 정말 알차게 살았어요. 전쟁도 겪어봤고 가난도 겪어봤고 자식 키우는 기쁨도 알았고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하는 행복도 누렸어요. 특히 문 할머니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죽으면 자식들이 엄마는 정말 고생 많이 하셨다. 이제 편히 쉬세요라고 말해줄 것 같아요. 그 말을 들을 수 있을 만큼 최선을 다해 살았어요. 문 할머니는 매일 아침 일어나면 오늘도 하루를 더 받았구나라며 감사 기도를 드립니다. 동네 경로당에서 친구들과 담소를 나누고 손자 손녀들과 화상통화하며 일상을 즐기십니다. 가장 놀라운 건 문 할머니가 언제 떠나도 후회 없다. 오히려 더 살면 자식들에게 부담될까봐 걱정이다라고 담담하게 말씀하신다는 점입니다. 이런 평안함은 어디서 올까요? 자신의 인생을 긍정적으로 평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완벽하지 않았을 수도 있고 실수도 많았을 수도 있지만 전체적으로 보면 최선을 다했다는 만족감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모든 노인이 이런 평안함을 느끼는 건 아닙니다. 일흔다섯 살 장 할아버지의 이야기를 들어보시겠습니까? 평생 사업가로 활동했어요. 하지만 말년에 사업이 망하면서 큰 좌절을 겪었죠. 장 할아버지는 말합니다. 내가 뭘 위해 살았나 싶어요. 평생 돈만 쫓아다니다가 결국 빈털터리가 됐어요. 더 큰 문제는 사업에만 몰두하느라 가족과의 시간을 소홀히 했다는 후회입니다. 자식들이 어릴 때 같이 놀아주지 못했고 아내와도 제대로 된 대화를 나누지 못했어요. 그게 너무 후회돼요. 장 할아버지는 매일 내가 다시 젊어진다면 절대 이렇게 살지 않을 텐데라며 과거에 대한 후회로 가득합니다. 가장 안타까운 건 장 할아버지가 아직 할 일이 너무 많다. 죽을 수는 없다며 죽음에 대한 극도의 두려움을 보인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정작 무엇을 해야 할지는 모르는 상태입니다. 여러분, 이 두 분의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무엇을 느끼셨습니까? 삶에 대한 만족감이 노년의 평안함을 좌우한다는 걸 아시겠습니까? 충분히 살았다는 느낌은 많이 살았다는 뜻이 아닙니다.
후회 없이 살았다는 뜻입니다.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했다는 뜻입니다. 이런 만족감은 하루아침에 오지 않습니다. 평생에 걸친 삶의 태도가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첫째, 자신의 삶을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실수도 있었고 후회도 있지만 그 모든 게 나를 만들어 온 과정이었다고 받아들이는 겁니다. 둘째, 감사하는 마음이 필요합니다. 내가 가진 것, 내가 경험한 것, 내가 만난 사람들에 대해 감사할 수 있어야 합니다. 셋째, 용서하는 마음이 필요합니다. 나를 힘들게 했던 사람들, 나에게 상처를 준 사람들을 용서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마음의 평화가 옵니다. 만약 지금 여러분이 나는 충분히 살았다, 후회 없다라고 말할 수 있다면 여러분은 정말 잘 살아오신 겁니다. 하지만 만약 후회가 남아있다면 지금이라도 해결하세요. 용서할 사람이 있다면 용서하고 사과할 사람이 있다면 사과하세요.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삶에 대한 만족감. 그것이 예순다섯 이후 삶의 여섯 번째 기준입니다. 일곱 번째, 마음속에 원망 없이 잠들 수 있습니까? 이것이 마지막 기준입니다. 그리고 어쩌면 가장 중요한 기준일지도 모릅니다. 인천에 사는 일흔일곱 살 문창혜 씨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젊은 시절 문 씨는 세상에 대한 분노로 가득 찼던 사람이었습니다. 동생 대신 공장에 들어갔고 결혼 후에도 남편의 폭언과 가난 속에서 숨죽여 살았어요. 자식 셋을 위해 내 꿈도 접었죠. 그렇게 사십 년을 참고 살아냈는데 돌아온 건 자식들의 무관심과 남편의 무책임한 죽음뿐이었습니다. 오랫동안 속으로 끓었어요. 내가 왜 이렇게 살았을까? 그 사람들은 나를 사람으로 봤을까? 밤마다 이불을 뒤집어 쓰고 이를 갈았고 마음속에는 한 맺힌 이름들이 떠올랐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문 씨는 병원에서 고혈압성 뇌출혈 초기 진단을 받았습니다. 의사는 말했습니다. 스트레스를 줄이지 않으면 다음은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그날 밤 문 씨는 스스로에게 물었습니다. 이렇게까지 원망하면서 살아야 하나? 그날부터 하루에 하나씩 마음속 원망을 지워보기로 결심했습니다. 남편의 이름을 먼저 내려놓았습니다. 용서한 건 아니지만 이제 그에게 마음을 줄 이유가 없다고 스스로에게 말했습니다. 다음은 자식들이었습니다. 그들이 내 삶을 보상해주지 않더라도 내 인생은 내가 선택한 시간의 결과라는 걸 받아들였습니다. 몇 달이 지나고 문 씨는 매일 밤 잠자리에 들기 전에 되뇌었습니다. 오늘도 아무도 미워하지 않았다. 그리고 그날 처음으로 오롯이 편안한 잠을 잤습니다. 온몸을 감싸던 긴장과 원망이 사라지니 어깨가 가벼워지고 눈물이 줄었습니다. 문 씨는 말합니다. 지금 나는 처음으로 내가 나를 지켜주는 삶을 살고 있어요. 미움은 생각보다 무겁습니다. 그걸 끌고 살아가면 관절이 아프고 소화가 안 되고 말수가 줄어듭니다. 하지만 미움을 내려놓으면 몸이 가벼워집니다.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잠도 깊이 잘 수 있습니다. 용서는 상대를 위한 게 아닙니다. 살아남은 내가 나답게 숨쉬기 위한 최후의 선택입니다. 만약 지금 여러분이 누구도 미워하지 않고 원망 없이 잠들 수 있다면 여러분은 정말 잘 살아오신 겁니다.
하지만 만약 마음속에 아직 미움이 남아있다면 지금이라도 내려놓으세요. 그 미움은 상대를 다치게 하지 않습니다. 오직 당신만 무너뜨릴 뿐입니다. 원망 없이 잠드는 삶. 그것이 예순다섯 이후 삶의 일곱 번째이자 마지막 기준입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일곱 가지 기준을 모두 말씀드렸습니다. 첫째, 내 이름으로 된 집 한 채가 있는가? 둘째, 국밥 한 그릇을 편하게 나눌 친구가 있는가? 셋째, 자식과 오해 없이 통하는가? 넷째, 기본 생계가 유지되는가? 다섯째, 건강한 두 팔 두 다리가 있는가? 여섯째, 충분히 살았다고 느껴지는가? 일곱째, 원망 없이 잠들 수 있는가? 이 일곱 가지 중에서 여러분은 몇 가지를 갖고 계십니까? 모두 갖추셨다면 여러분은 정말 복받은 인생을 사신 겁니다. 축하드립니다. 하지만 몇 가지가 부족하다고 해서 절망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중요한 건 지금부터입니다. 집이 없다면 지금이라도 준비를 시작하세요. 작은 전세라도 임대 아파트라도 알아보세요. 친구가 없다면 지금이라도 만들어 보세요. 동네 경로당이나 복지관에 나가보세요. 먼저 다가가고 먼저 마음을 여세요. 자식과 소원하다면 지금이라도 대화를 시도하세요. 먼저 전화를 걸어보세요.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세요. 경제적으로 어렵다면 도움을 청하세요. 정부 지원 제도를 알아보세요. 혼자 끙끙 앓지 마세요. 건강이 나빠지고 있다면 지금이라도 관리를 시작하세요. 운동을 시작하고 병원을 정기적으로 다니세요. 삶의 후회가 남아있다면 지금이라도 해결하세요. 용서하고 사과하고 화해하세요. 마음속에 미움이 있다면 지금이라도 내려놓으세요. 그 미움이 당신을 아프게 할 뿐입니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이 가장 빠른 때입니다. 여러분의 남은 인생이 후회 없는 시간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예순다섯 이후의 삶이 진정으로 행복한 시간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이 긴 시간 동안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을 내어 이 영상을 봐주신 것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삶에 작은 빛이 되길 바랍니다. 혼자가 아니라는 것, 아직 늦지 않았다는 것, 더 나은 날들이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평안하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